아창 세이야손베입니다. 이번에는 파이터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극 초반 구간은 빠르게 스킵하도록 할게요. 이십 분 컷 해주고요. 무도가로 전직합니다. 스킬이랑 장비 얻어주신 다음에 저는 카드까지 미리 다 등록해놨습니다. 스탯은 힘, 근성 위주고요. 또 또 이 무도가가 이것도 이거 사냥이 존나게 빠르지 않습니까? 빠르게 레벨업 해주고요. 이때부터 저는 화염각을 그냥 레벨업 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냥 일 렙으로 충분합니다. 벽몰이를 하면 어차피 번지는 데미지가 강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올리나 마나 어차피 똑같습니다. 아우 level up! 퀘스트 다 깨주시고요. 아우 level up! 아우 level up! 스킬 level up! 화염각 빼고 옷도 level up! 아니 근데 이거 옷이 왜 이렇게 아줌마 같아요? 일단 level up! 아마쿠사에서 level up! 이십사 레벨에는 상대방의 방어력을 낮추는 약점을 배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어서 사냥 계속 해줍니다. 아유 왜 이렇게 안 맞아 씨. 이십오로 level up! 뭐 무도가는 뭐 보여줄 게 없습니다. 하루 종일 그냥 벽에서 강공 꾹 누르고 있어야 되니까. Level up! Level up! 와 어떻게 영상이 한결같이 다 똑같지? 진짜. 어우 바뀌었다. 아마쿠사 대교 입구에서 삼십 레벨로 level up! 자 이제 파이터로 전직하러 가고요. 파이터 전직 존나 간단합니다. 이 새끼 이거 만들다 말았어요 그냥. 고철골렘 이십 마리 잡아주시고요. 클리어? 그 다음 미션으로 대갈검사가 아니라 대갈무사 이십 마리를 잡아오면 되는데 또 또 이 새끼 글을 안 읽지. 어, 이쯤 되면 한 몇 마리 잡았지? <laughs> 빵? 뭐 뭐고? 아, 대갈무사. <laughs> 이렇게 한 다음 또 대갈무사 이십 마리 잡았습니다. 에, 이렇게 클리어했고요. 그 다음 미션으로는 전직의 증표 가져오면 에, 끝납니다. 예, 이게 다예요. 뭐야? 파이터는 왜 이렇게 간단해? 파이터 첫 번째 기술로는 사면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석 달려가서 세 방을 때리고요. 세 방을 때리는 동안은 무적이 됩니다. 몸몰이 할 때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몰이 할 때는 안 쓰고 가끔씩 한 마리 남을 때는 자주 썼습니다. 삼십삼 레벨까지 열심히 달려졌고요. 삼십삼으로 아, level up. 중간중간에 때밀이년한테 퀘스트 다 클리어 해주시고요. 삼십삼 레벨에는 정날리기라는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면타랑 연계가 가능하고요. 근데 이게 또 판정이 조금 이상하긴 합니다. 어이, 어이, 뭐지? 우, 성공. 이제 광산으로 가서 두더기 패주시고요. 삼십사로 level up! 장비 업그레이드 해주고 이어서 삼십오 레벨까지 level up 해줍니다. 미리 벼시에서 산 무기 껴주고요. 이어서 삼십육으로 level up, 삼십칠로 level up, 삼십칠에 또 사냥기 존나 빠른 거 하나 배울 수 있습니다. 근성의 파이터. 맞으면 경직이 사라집니다. 이거 저 떼는데 이야. 우우우우우우우우 씨, 주체를 못하겠어. 우. 근데 단점으로 물약도 주체를 못하겠습니다. 이거 키시면 그냥 물약으로 샤워해야 돼요. 이거 완전 아주 그냥 밥도둑을 뛰어넘은 물도둑. 근데 이거 완전 사냥은 존나 빨라지긴 합니다. 이거 부캐로 키우는 거 아, 좋은데요? 그렇게 삼십팔로 level up. 그리고 붉은 바위 정상에서 사십까지 키워줬습니다. 여기가 아주 맵이 작아서 이렇게 벽몰이 하는 애들한테는 아주 최고예요. 이렇게 사십 레벨까지 빠르게 왔고요. 그 다음에 치파오 입어주시고요. 谢谢. 그리고 전에 카운터가 쓰던 사십 제 무기 껴주고요. 이어서 지하갱도 상승해서 저방이 쳐줍니다.
사십일로 레벨. 자, 사십일에도 새로운 스킬 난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삼연타에서 육연타로 바뀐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삼연타? 육연타? 근데 이거 마나 소비 심해서 굳이? 이거 사냥할 때는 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파이터 키우면서 어, 아, 레벨업? 아, 이게 파이터 키우면서 적자가 슬슬 나더라고요. 사십삼에는 아우지아 들판 가는 길에서 또 사냥해줬습니다. 궁파! 자, 이런 식으로 자빵이 치다 보니까 사십사로 레벨업, 이어서 사십오로 레벨업, 사십오제 호랑이 발톱 제작해주고요. 스킬 배워줍니다. 화염각은 빼고, 그리고 속성작도 있습니다. 땅 물리 박혔고요. Not bad. 자, 이어서 사십팔까지 계속 저빵이 쳐줍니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갑옷 입어주고요. 그리고 뒤처리 두드려 패러 갔는데 어우 쉣. 아무리 제가 문과라지만 이때만큼은 잠시 이과가 됐습니다. 어, 이거 계산해보니까 안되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아우지아 들판 가는 길로 돌아갔습니다. 이때는 잠시 노트북으로 게임했었는데 아, 눈깔 뽑히는 줄 알았습니다. 아, 이거 노트북으로 어떻게 함? 힘내! 파이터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사십구로 레벨 업. 초비풍각 배워주시고요. 미풍각, 초비풍각, 미풍각, 초비풍각, 안미풍각. <laughs> 아도겐! 아, 엥? 처음에 기대하고 쐈는데 이거 왜 시벌 세 마리밖에 안 맞노? 그리고 병몰이 할 때도 안 써집니다. 반칙. 쿨타임은 십오 초고요. 바람 속성에 세 마리 맞습니다. 쩝쩝. 아쉽지만 무투에서는 또 이게 존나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날 비숍을 달려야 되기 때문에 비숍 세팅해 놓습니다.
다 세팅해놓고 이제 무투 영상 딱 나와야 되는데 무투 영상 다 날라가서 어제 새벽에 급하게 찍었습니다. 이것도 파이터도 오랜만에 하는 거라 뇌 정지가 좀 오긴 하더라고요. 이게 팀원이랑 같이 다니면서 같이 스킬 쓰고 막 그래야 됩니다. 이게 항상 난타나 연타 끝날 때 스킬을 쳐맞기 때문에 안 그러면 뒤, 바로 바로 뒤집니다. 그냥 신나가지고 적진 한가운데 들어가서 난타 연타 누르다가 예, 바로 비석행. 아! 아! 젯. 이게 파이터가 또 좋은 게 우리 팀이 물렸을 때 연타나 난타로 싹 들어가서 세이브 시켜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파이터가 단점이 없습니다. 난타나 연타가 막히면 그 다음에 스킬 맞을 수 있다는 것 뿐인데 사실 그거는 감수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장 핵심, 이 새끼 재밌나요? 네! 재밌습니다. 이 새끼 아주 재밌어요. 그리고 가끔씩 카운터가 좋나요? 파이터가 좋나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그냥 둘 다 느낌이 달라가지고 뭐를 해라 라고는 못하겠습니다. 그냥 둘 다 재밌어요. 자, 이제 그러면 사십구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순수 사냥 시간으로 따지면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걸리는데 중간에 추석이 있어가지고 총 시간은 오 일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파이터로 부캐 강추, 물론 사십구까지만. 그 이후부터는 물약이 그냥 십 창이 나기 때문에 뭐 그 알아서 하시고. 파이터 분대결산 여기서 심하게 치도록 하겠습니다. I 청생.